반갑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새로운 단원에 들어가게 됐어요. 1차 부등식을 이제 배울 건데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과제 12를 한번 풀고 수업을 듣도록 합니다. 자, 과제 12. 다 답이 다를 수 있어요. 자, 나의 키를 A라고 할 때 A는 150보다 어떤지를 물었죠. 쌤 키는 150을 훌쩍 넘어요. 그래서 내 키가 더 크니까 왼쪽으로 입을 벌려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2번. 나의 오늘 수면 시간을 B라고 할 때 B가 8보다 어떤지 물었죠. 쌤은 생각해보니까 오늘 7시간 반을 잤어요. 그래서 오늘 수면 시간이 8보다 더 작아요. 그래서 작다 이렇게 표시를 해줄 수 있겠죠. 또는 뭐 이렇게 같다, 작거나 같다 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는 식을 표현할 수 있죠. 부등호를 이용해서 식을 표현할 수 있죠. 이러한 식을 뭐라고 할 거냐면 오늘 새로 배우는 개념인데 부등식이라고 할 거예요. 부등식. 자, 이런 식을 부등식이라 할 거예요. 부등식. 자, 쉽게 말하면 부등식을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수 또는 식 사이의 대소관계를 나타낸 식. 쉽게 말하면 이렇게 부등호가 있는 식을 부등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 부등식을 배울 거고 부등식에 맞는 해를 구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부등식으로 나타내라 했죠. 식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이번 1학기 시험에서 목표 수학 점수 X는 95점 이상이다. 그럼 부등식을 어떻게 나타내냐면 X가 95보다 어떻다? 그렇죠. 크거나 같다. 이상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를 볼게요. 1,000원짜리 과자 하나랑 1,500원짜리 아이스크림 A개를 사면 5,000원 미만이다. 이렇게 식을 세워라 했죠. 자, 1,000원짜리 과자, 그러니까 1,000원이고 그 다음에 1,500원짜리 아이스크림이 A개면 1,500A가 되겠죠. 금액이. 그럼 요게 총 합해서 얼마 미만? 이게 총 합해서 5,000보다 어떻다? 그래서 작다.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을 부등식이라고 해요. 자, 그럼 부등식을 나타내는 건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지금부터 할 내용이 뭐냐면 이러한 부등식이 있을 때 부등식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부등식을 푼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 식을 만족하는 미지수 a의 값을 구하는 거를 부등식의 해를 푼다라고 해요. 자, 그러면은 요 식 있죠? 요 식의 해를 한번 구해 볼게요. 자, 어떻게 구하냐면, 자, a 값은 여기서 1부터 시작해서 즉 자연수를 의미한다고 칠게요. A 값은 원래 음수도 되고 유리수도 되지만 여기서는 이렇게 제한을 시킬게요. 1부터. 자, 그러면 어떻게 구하냐면, 자, 표를 하나 그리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한번 그려보세요. A의 값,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변, 좌변, 그 다음 부등호, 그 다음에 우변, 그 다음에 참 거짓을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A를 하나하나 대입해서 이 식이 참이 되는지 거짓이 되는지 판단해서 그 참인 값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참인 A의 값. 자, 하나씩 해볼게요. 자, A가 뭐부터 시작한다고요? 1부터 시작해서 1, 2, 3, 4, 땡땡땡 이렇게 계속 넣을 거예요. 자, A에 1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자, A 자리에 1을 집어넣으면 왼쪽에 있는 값이 얼마가 돼요? 1000 더하기 1500이 되죠. 그러면 2500이죠. 1000 더하기 2500, 2500이고. 그 다음에 우변은 얼마예요? 우변은 5000이 그대로 있죠. 5000. 자, 그러면 2500이 커요? 5000이 커요? 그렇죠? 5000이 더 크죠. 오른쪽이 더 크죠? 그럼 요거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그렇죠. 원래 부등호가 지금 오른쪽으로 가 있으니까 요거는 오른쪽이 큰 게 맞죠? 그래서 참 이렇게 적을 수 있고. 그 다음 A에 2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자, 이번 2를 집어넣으면 1000 더하기 얼마예요? 1500 곱하기 2 하면 3000이죠. 3000. 1000 더하기 3000, 4000. 자, 오른쪽에는 그대로 5000. 어디가 커요? 그쵸? 5000이 더 크죠. 그럼 이 부등호는 잘 된 거죠. 맞죠? 그래서 이것도 참. 그 다음 세 번째 3을 집어넣어 볼게요. 여기 3을 집어넣으면 1000 더하기 4500. 그러면 5500. 그 다음 오른쪽은 5000 그대로 있고. 그럼 어디가 더 커요? 그쵸? 왼쪽이 더 크죠? 근데 얘는 지금 뭐라 돼 있어요? 오른쪽이 더 크다 돼 있으니까 얘는 거짓이 되는 거예요. 거짓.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자, 4를 한 번 더 넣어볼게요. 자, 4 넣으면 A에 4 넣으면 1500 곱하기 4 하면 6000이잖아요. 거기다 1000 더하면 7000. 우측에는 5000. 어디가 더 커요? 왼쪽이 더 크죠. 그럼 이 부등호가 틀렸죠. 그래서 거짓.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해는 뭐라고 할 수 있다? 참인 A 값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는 뭐 1하고 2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A 값을 구하는 거, 즉 미지수 값을 구하는 거를 해를 구한다라고 해요. 또는 부등식을 푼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요 두 가지 문제만 풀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2번을 풀 건데 지금 x의 값이 요 네 가지로 제한돼 있을 때 요 부등식을 풀어라고 했어요. 자, 각자 한번 표를 그려서 풀어보세요. 자, 다 풀었나요? 자, 1번부터 해볼게요. 자, x의 값, 그 다음에 좌변, 부등호, 우변, 그 다음에 참, 거짓 판별을 하는 거예요. 자, 근데 x의 값은 지금 뭐밖에 없어요? 요 네 가지밖에 없어요. 마이너스 1, 0, 1, 2. 요게 후보예요. 그럼 하나씩 넣어보면 되는데, 자, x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보세요. 그러면 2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더하기 1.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되죠, 왼쪽이. 자, 그 다음 우측에는 뭐가 있어요? 그렇죠? 1, 우변은 1. 자, 그럼 부등호 어디가 더 커요? 그렇죠? 오른쪽이 더 크죠? 그렇죠? 자, 그럼 이 부등호가 맞아요? 그렇죠? 오른쪽이 크거나 같다. 요거는 맞는 말이죠. 그래서 참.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집어넣을까요? 그렇죠. 0을 집어넣어 보세요. x에 0 집어넣으면 2 곱하기 0은 0 더하기 1은 1 적고, 그 다음 우변 1. 그럼 두 개가 어때요? 같죠? 그렇죠? 그럼 이 부등호 맞아요? 그렇죠? 같은 것도 있으니까 얘는 참. 그 다음 1을 집어넣어 볼게요. x에 1 집어넣으면 2 곱하기 1은 2 더하기 1 하면 3. 우변에는 1. 어디가 더 커요? 저 왼쪽이 더 크죠? 그럼 얘는 거짓. 자, 그 다음에 x에 2를 집어넣어 봅시다. x에 2 집어넣으면 2는 4 더하기 1이니까 5가 되고, 오른쪽에는 1이 있죠. 어디가 더 커요? 저 왼쪽이 더 크니까 얘는 거짓이 되는 거예요. 거짓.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답을 뭐라고 적으면 되겠어요? 그쵸? 자, 참인 A값, 참인 X값만 적으면 돼요. 그래서 답은 x는 마이너스 1과 0이다. 이렇게 답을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2번을 한번 해봅시다. 자, 2번도 마찬가지 표를 그려서 한번 해보세요. X값에 마이너스 1, 0, 1, 2를 적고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x값에 지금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더하기 3이죠. 그러면 4. 우변은 2. 어디가 더 커요? 그죠? 왼쪽이 더 크죠? 그럼 얘는 이 부등호가 맞아요? 아니죠. 반대니까 거짓. 자, 그 다음에 x값에 0을 넣어볼게요. 0을 넣으면 마이너스 0은 0 더하기 3은 3. 그 다음 우변은 지금 2죠. 그럼 어디가 더 커요? 저 왼쪽이 더 크니까 얘는 거짓. 자, 그 다음에 x에 뭐 얼마를 집어넣어요? 그렇죠. 1을 집어넣어 보세요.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 더하기 3이니까 2. 오른쪽은 2. 그럼 두 개가 같죠? 같으면 얘는 그렇죠. 거짓이죠. 같은 게 포함이 안 돼 있으니까 거짓. 다 안 되나요? 자, 그 다음에 2를 한번 넣어볼까요? 2 넣으면 마이너스 2 더하기 3은 1. 우변에는 2. 어디가 더 커요? 오른쪽이 더 크죠? 그럼 얘는 참. 자, 그러면 답은 뭐라고 적으면 돼요? 요 참인 x값. 바로 얼마? X는 2. 이렇게 적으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부등식 첫 시간을 한번 해봤는데 당연히 복습을 철저히 해야겠죠? 자, 다음 시간에 뭐 할 거냐면 부등식을 풀 때 항상 이런 식으로 표를 그려서 판단하기에는 너무 어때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표를 안 그리고 바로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